안녕하세요. 둥그런네모입니다. 오늘은 2월 13일입니다. 벌써 고추 육묘를 해야 하는 시기가 다가온 것 같습니다. 올해는 작년보다 고추를 조금 더 심기 때문에 한 10,000주 정도 더 심어야 되기 때문에 육묘장을 조금 더 넓혔습니다. 작년까지만 해도 이제 제가 여기에 이제 팔레트를 깔고 그 위에다 이렇게 59 포트를 올려놓고 육묘를 했는데요. 그게 이제 좀 번거롭고 무겁고 해서 올해는 이렇게 육묘 매트를 이렇게 구입을 해 가지고 육묘를 할 계획입니다. 이게 이제 매년 이제 재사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한번 이렇게 구입을 해 놓으면 이제 육묘를 할 때마다 다시 이렇게 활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마음 먹고 구매를 했습니다. 내일 이제 406구 가식묘 형태로 이렇게 고추 모종을 이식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이렇게 59 포트에다가 아까 방금까지 물을 이렇게 이제 축축하게 충분하게 이렇게 주었습니다. 이제 그래서 이제 오후에 다시 한번 이 상태를 살펴보다가 약간 물이 덜 주어진 것이 있으면 추가적으로 줄 생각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세 줄로 활죽을 이렇게 꽂고 이 포트를 깔아서 관리를 별도별도로 관리를 하려고 했는데 길이가 너무 길고 또 온풍기가 6대로 제가 여기를 이제 커버를 하려다 보니까 이렇게 별도 관리를 하기에 좀 어려움이 있을 것 같아 가지고 이 모종판을 전체적으로 덮고 벗기는 그런 형태로 올해 육묘를 관리를 할 생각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별도 주문 제작을 했거든요. 이게 부직포입니다. 부직포. 그리고 이 비닐이 이게 폭이 이 전체 모종판을 덮을 수 있을 만큼의 크기로 해서 주문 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덮고 벗기고 하면서 육묘 관리를 할 생각입니다. 지금 여기는 한 2500주 정도 되는데요. 2월 1일 날 직접 씨로 직파를 한 그 모종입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 아직도 지금 싹이 트지 않고 올라오지 않는 모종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한번 비교도 해볼 겸 또 내년에 이제 또 406구로 할 건지 아니면 또 이렇게 직파로 하는 게 더 나을 건지 이렇게 비교 분석을 하기 위해서 올해 이렇게 한 두 번 정도를 직파를 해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친구가 부탁한 모종 일부를 제외하고 거의 한 4만 주 좀 넘게 여기에서 지금 육묘가 될 것 같습니다. 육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굉장히 이제 어린 모종을 관리를 하다 보니까 자칫하다 보면 조금 관리가 소홀하다 보면 여러 가지 이제 변수들이 많이 생깁니다. 그래서 잘 관리를 해야 됩니다. 특히 이제 이 육묘 시기가 기온 변화가 이제 급작스럽게 변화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이렇게 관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세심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모종 관리 잘 하셔가지고 올해 고추 농사 잘 되시기를 기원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